피해자는 과거 고등학교 이 학년 남자, 송하윤은 고등학교 삼 학년 여자, 둘은 알고 지내던 선후배 사이. 피해자는 송하윤의 전화를 받고 아파트 놀이터에 갔고 놀이터에는 송하윤과 그녀의 친구들이 있었다. 피해자는 놀이터에 도착하자마자 뺨을 맞았고 막으려고 하면 손 내리라고 하면서 폭행은 구십 분간 이어졌다. 당시 송하윤은 잘나가는 일진 남자친구가 있어서 피해자가 맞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이후 송하윤은 다른 학폭에 연루되어 강제 전학을 갔고 피해자는 사과도 못 받고 고등학교 졸업 후 미국에서 살게 되었다. 피해자는 당시 송하윤과 사귀었던 남자친구와의 통화 내역을 증거로 제시하며 피해 사실을 제이티비씨에 제보하였다. 송하윤의 전 남친도 그 당시를 기억했고 동창 선후배들도 당시 상황을 증언하였다. 피해자는 최근 예능에 나오는 송하윤의 모습을 보고 손이 덜덜 떨릴 정도로 충격을 받았고 송하윤이 상처 입은 피해자들을 잊고 지내는 것 같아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제보를 했다고 한다. 사실 제보하기 전에 송하윤의 소속사에 과거에 나를 왜 때린 건지 이유를 알고 싶어서 메일을 보냈고 소속사에서 답이 없어서 답이 없다면 무대응으로 간주하겠다고 강하게 나가니 그제야 연락이 왔다고 한다. 소속사는 피해자에게 지금은 해외 스케줄이라 연락이 안 된다. 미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비용을 지불할 테니 한국에서 얘기하자 했다. 피해자는 송하윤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아 거절. 그러자 송하윤과 소속사 관계자가 미국으로 가겠다고 했는데 역시 송하윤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아 거절. 이번엔 제이티비씨가 송하윤의 소속사에 문의하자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다. 현재 공식적으로 일면식도 없다는 입장을 발표했다. 한편 고등학교 동창인데 송하윤 패거리가 왕따시키고 때려서 강제 전학 갔다는 댓글이 성지순례로 재조명받고 있다.